오늘
너 가니까 날씨가 미쳤다.
그니까 왜 이러냐? 나한테?
켈리가 너가 싫은 거야.
아, 내가 싫은 거야?
와, 쟤 오늘 간다 막 이러는 거야.
<laughs> 쟤 오늘 간다.
개 좋다 이러면서 신난 거지 하늘이.
너무 너무 너무해. 자, 이제 소포를 붙이러 가보도록 할게요.
카메라 좀 닦아라. 카메라 이렇게
아니, 이게 지금 카메라가 이런 게 아니라 이게 어두워서 그래요. 어두워서.
어 그래? 때 묻힌 거 아니야? 어두워.
아니에요.
이게 덕덕거리는 게 이게 나도 몰랐는데 포르쉐가 에커맨 무슨 이상한 거를 써가지고 geometry 자체가 타이어가 데워지지 않으면 타이어가 이렇게 미끄러진다고 하고 이렇게 드득드득 하는 거야.
응. 응. 응.
나도 몰랐어.
어. 나 저도 지금 알았어.
차가 이상한 거? 뭐 이랬는데 아니더라.
저도 몰랐어요. 역시 차 덕후는 좀 다르시네요.
차덕후는 좀 그래야지. 알아야지. 내가 돈을 안 쓴다는 걸 아니까.
느낌이 있네. 어.
고장나면 다 돈입니다 이게.
그건 맞지.
너 이제 BMW는 되게 잘 만지거든. 몇 대 타갖고.
어, 그래? 달라, 그게? 차마다 달라?
차마다 다 달라. 브랜드마다 다 달라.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제 일본 차는 웬만한 거 다 만질 줄 알고, 특히 토요타 렉서스는 다 만질 줄 알고.
어.
왜냐면 토요타 렉서스만 몇 대 탔냐? 세 대 탔나? 세 대 타서 나 12대 탔어 차.
많이도 바꿨다. 몇 살이지, 오빠가?
어?
30인데 12대를 탔다고?
30이야.
언제 첫 차였어?
어, 첫 차? 대학교 3학년.
대학교 3학년.
폭스바겐 투아렉 그 선배 형 아빠가 타던 거 12,000불에 주워 와가지고 1년 잘 타고 잘 팔고 또.
나는 아직, 나도 이제 대학교 3학년인데. 나도 첫 차 뽑고 싶다.
첫 차 운전이나 해.
운전 배워야죠. 날씨 너무 좋아서 짜증나. 그래, 뭐, 좋을 수 있지. 많이 봐라, 이런 날씨. 흔하다며, 이런 날씨가.
존나 많지. 맨날.
난 안 흔한 rainstorm도 겪고 미워. 진짜 어제 storm이었어.
근데 야 진짜 너 왔을 때는 날씨 안 좋은 거 존나 신기하다. 뭔가 마음에 안 들었어 하늘이.
네.
지 짐 들어주니까 멋있대.
어우, 와, 멋있다.
효용 가치가 있냐?
<laughs> 효용 가치가 아주 많네.
네. 효용 가치 많아?
<laughs> 효용 가치가 아주 많네.
그치, 난 너한테 효용 가치 그 자체지. 다 밥 줘, 뭐 술 사줘, 뭐 청소도 안 해 이 새끼.
<laughs>
청소도 내가 해.
아, 청소 많이 했잖아, 이제.
밥도 내가 차려, 설거지도 내가 해.
설거지, 아유.
너 설거지 몇 번 했어 와서? 한 번 했냐?
두 번?
두 번.
네.
LIC.
USPS? UPS?
UPS로 가려고.
UPS로 갑니다. 90.
나라에서 이렇게 사람 돈을 대먹으려 합니다, 여러분.
그니까, 91불은 진짜 말도 안 되지. 저거 산 게 200불밖에 안 돼. 저게, 아니, 우리 오빠 최고다.
내가 해줄게 이거.
야, 우리 오빠 진짜 최고다.
이 새끼 지 잘해주는 최고고 진짜 개쓰레기야.
멋있다, 진짜.
너 속물이다 너.
진짜 멋있다. <laughs>
저 새끼 다 있냐?
근데 처음에 97불은 좀 심했다.
야, 근데 더 싸지?
응.
그래도 72불이잖아.
그니까, 70, 나 근데 솔직히 72면 하려고 했어. 잠깐 하려고 했어.
할라 했는데 솔직히 더 쌀 것 같은데 나 지금 공간이 많잖아 안에.
맞아, 맞아. 아, 이게 부피가 크구나.
그러니까 저 아저씨가 또 그래 저 아저씨가 방금 그랬잖아. 그렇게 무겁진 않다고.
맞아. 어. 아저씨 착하네. 저것도 봐주고.
저 아저씨 착해. 나 전에도 한 아저씨야. 저 아저씨가 나 골프채 shipping 해준 아저씨.
아, 진짜? 아, 진짜? 오래 일하시네.
저 아저씨 여기 주인이야?
아, 이거 주인이야?
저 가족이야. 형제 형제.
아, 진짜?
어.
어우, 역시. 정 있고 좋네. 30불이 내가 맥주 사줄게.
그래 아싸.
맥주 사줄게.
존나 먹어야지. 진짜 그냥 pitcher로 갖고 처먹어야 돼.
<laughs> 우리가 만약에 조그만 박스로 해가지고 40불 정도로 아낀다 그러면 피처 못 사줄 게 뭐야.
pitcher로 존나 뜨거워. 40불? 야, 너 오늘 내가 여기에서 몇백 불 쓴 줄 아냐?
아, 오빠, 내가, 아유, 왜 그래, 오빠.
너 밥 사준다? 이 새끼 이거 한 끼에 150불씩 매겼어.
<laughs> 조립을 해보셨어요?
조립을 했는데 이거의 단점은 테이프를 겁내 많이 써야 된다.
네. 네. 아, 근데 우리 테이프를 방금 또 샀으니까.
그러니까 맥주 사준다니까 내가 테이프 오늘 4불째 다 쓴다 내가 그냥.
<laughs> 내가 맥주 다 사줄게. 맥주가 문제야, 지금?
너 오늘 내가 맥주 얼마 먹을 수 있는지 봐.
오빠.
나 맥주 그 친구랑 먹으면 진짜 8잔씩 먹어.
<laughs> 이제 이거 매몰병이야, 이제 이거는. 그러니까 어차피 난 90불 썼다고 생각하고 있어.
이거 그래.
오빠한테 쓰면 훨씬 좋지, 나는.
너 마음에 없는 얘기를 하니까 부들부들 하는데 뭔가?
진짜, 진짜. 진짜. <laughs> 이거 뭐야?
공업용 커터칼.
못하는 게 뭐야, 오빠는?
귀찮은 거 공부.
그러니까 대학 잘 갔잖아. 이것도 존나 농락이야, 이것도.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하는 애들 사이에서는 잘하는데 잘하는 애들 사이에서는 그렇게 잘하지 않아.
응. 아, 진짜 그 탤런트가 없다는 뜻이야, 지금?
그치.
좀 근데 너무 그거다, 우리한테는. 일반 서민들에게는 너무 큰 radical하다. 그러면 그래, 어이가 없어, 조금.
기분 나빠하는 애들도 많더라. 솔직히 내가 이런 얘기하면.
조금 어이가 없어. 와, 이거 지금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나 그럴 때 솔직히 얘기해. 야, 그거는 네가 니랑 비교해서 그렇다고. 내가 너보다는 낫지.
아, 진짜 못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냥 농담식으로.
내가 니보단 낫지.
근데 니보단 당연히 낫지. 이러면 내 친구 중에 하나는 되게 그런 거 좋아하는 애 있어.
어. 아, 그런 약간, 그런 자학개그 좋아하는구나.
존나 좋아하는 애.
와, 박스를 재조립하고 계세요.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이랬어. 구질구질하다. 진짜.
<laughs> 아니야, 오빠.
많이 털어먹었어.
우리 맥주값 벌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 맥주값?
우리 맥주값.
너의 맥주값이라고 얘기해줄래?
<laughs> 당신의 맥주값을 벌고 있는 거야.
예, 조금 조금씩 잘라보다 보면 어느새 각이 나오더라고.
각이 나와?
요만큼 내가 자르려는 거야, 지금.
어머머머. 더 자르자, 더 자르자.
더 안 돼.
더 자르자. <laughs> 손 안 다치게 조심해.
하나 더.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잘라야 되는 것 같겠다.
멋있다. 설계하는 사람. 이야.
그냥 설계야, 씨발 폐지 자르고 있는데.
<laughs> 머릿속에 다 계획이 있네.
계획 없어. 계획 없으니까 이렇게 막 자르고 있지. 이거를 뚜껑을 만들면 될 것 같아서.
뚜껑을. 오. 우와. 도대체 얼마나 아끼고 있는 거야, 우리 지금?
지금 <laughs> 막 돈이 막 3만 원씩 아끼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아, 웃기다.
신난 거 봐, 이 새끼. 돈 아낀다 그러니까 <laughs> 신난다. 봐봐.
아, 너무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뚝배기 뚜껑을 만들었잖아. 봐봐.
이야.
그러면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봐.
오, 오.
여기 붙여보자, 일단 테이프를.
여기 붙여? 이야, 멋있다.
이제는 쑤셔 넣으면 되는 거야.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저 진짜 존나 웃기겠다. 갑자기 애들 갑자기 오더니 박스가 뭔가 형체도 알아볼 수 없는데. <laughs> 이게 아까 거기 방향 이렇게잖아.
오, 우와. 대박.
이렇게.
쩐다, 쩐다. 박스를 재조립했어. 이야, 머리 좋다. 어, 공부 잘할 것 같은데?
어, 좋지. 그냥 보입니까? 이거 존나 작아진 게?
대박. 대박. 멋있다.
보시면?
오, 진짜 멋있다. 얼마를 줄인 거야, 지금?
그러게, 여기 존나 작아졌어.
내가, 야, 진짜.
오, 반토막 났어.
우와. 우와.
이제 존나 잘 들어가나 보자.
쏙 들어가네.
오, 개꿀 개꿀.
쏙 들어가네.
야, couple of inches가 뭐야? 이거 다 잘랐네.
야,
이거 안 할 수 없어. 이거 두꺼워. 이것도 무게 나간다 안 할 거지 너.
할 수 없어? 아유, 뭘 무게가 나가. 이거
야, 이거 무게 안 나가. 빨리 써. 제발. 응?
많이 잘랐어, 많이 잘랐어. 한 우리 2인치라 그랬는데.
어, 뭐. 어, 봐봐. 너 오븐이, 저 봐봐. 오븐 사진을 봐봐. 오븐이 반토막 났잖아.
이야, 이게 되네. 맨 처음에 나한테 35불, 20불 이렇게 던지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50불 갑자기 되니까 이제 사람이 좀 이상해졌는데 전에 간 데가 어디였지?
그러니까 나도. 거기 USPS.
아, 거기 USPS?
여긴 UPS.
아, 다르구나. 아무튼 거기 USPS 갔더니 91불 찍히는 거 보고 <laughs>
진짜 말도 안 되지.
이제 50불 정도, 어? 70불? 괜찮은데?
차라리 70불이 좀 약간 인간적이다.
어, 그러니까 이게 안 그랬는데 처음에 거기 갔으면 안 할래 이랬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박스 사이즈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오늘 다시 한번 느꼈어.
내가 편집 많이 할게.
괜찮아.
아니, 많이 할게.
괜찮아.
아니, 편지지가 많아서.
돈으로 줘, 돈으로.
돈으로 줘? 아니, 정성은 돈으로 환산될 수 없어.
돈으로 보내. 계좌이체, 계좌이체.
계좌이체하라니.
계좌이체 하면서 노트 보낼 수 있잖아. 한 두 줄 정도.
아. 어, 저 멋있게 걸어오신다. 가시죠, 가시죠.
Your phone number?
Do I have to press or?
I'm asking you.
8555.
Gonna be UPS ground for 56 with 25 cents. Gets there Wednesday 20, the S at the end of days.
That's not bad. 55 bucks, yeah.
맥주값을 벌었네.
Like something you want a large page printed?
Yeah.
Yeah, you should have it. Press the button.
아, sorry.
There you go. You're all set.
Thank you.
Of course, have a good one.
Thank you.
Have a nice day.
좀 뭐야?
감사합니다.
야, 존나 20불 아꼈어.
감사합니다, 형님. 맥주 20불치 먹으러 가자.
20불째?
응. 아유, 무슨 소리야.
니한테 얻어먹고 싶지 않다.
아유, 아, 오빠, 오빠가 두 번이나, 아니, 세 번이나 이렇게 와가지고 결국 20불을 아꼈어.
그니까.
56불이면 진짜 잘 보냈다.
근데 아까 90, 90, 90 얼마에서?
97? 90, 아니, 91.27이었다.
그니까.
91.27. 56.27까지 낮췄어. 하, 역시 멋있다. 돈도 잘 아끼고 운전도 잘하고. 멋있다, 멋있다.
아, 이 차가 진짜 이거 blind spot이 너무 심합니다.
오. 아, blind spot이 너무 심해? 어, 죄송합니다.
잘 안 보여요, 뒤에가.
하지만 할 수 있지.
할 수는 있지.
할 수 있지. 잘하지? 그리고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오빠 고마워. 오빠가 이게 택배도 같이 보내주고 세 번이나. 나 같으면 빡쳤을 것 같은데 오빠가 웬일로 화를 안 내네? 신기하네.
이런 거 존나 싫어하고.
진짜? 왜? 위험하다고?
무섭다고.
아, 무서워? 재밌어. <laughs> 해피아워야?
앞에 일로 와.
오.
맥주는 2,000원씩 깎아주고요.
이야.
뭐 어떤 맥주 먹을래?
뭐가 맛있어요? 나 신 거.
신 거?
어.
여기서 아마 2,000원씩 까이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맛있어. 이거 먹어.
이거 맛있어? 이거 먹어볼게.
이거 사오정이 제일 좋아해.
order가 안 되나, 얘는? 똑같은데 다? 왜 얘만 안 되나? 마지막 만찬. 오늘 감사합니다.
떠들어봐.
야, 떠들어봐. 여기 해피 아워라고 해가지고 왔어요. 어, 싸다.
싸.
오, 싸다.
겁나 싸지?
맛있으면 좋겠어요.
약간 생각 외로 너무 싸지?
아까 피자 8불이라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한국에서, 아니, 한국이란다.
맞아.
우리 학교에서 피자 한 조각에 3.4? 이렇게 왔는데, 한 판에 8불이면 진짜 개싼 거지.
그걸 너네 학교보다 100% 맛있다.
끝! 맞지, 맞지. 우리 학교 맛없어요.
이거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아, 욕심 있으시네.
욕심 있어야지.
욕심 있으시네.
보여줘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오.
해피 아워.
피자 보여주세요.
피자 먼저 볼까?
와, 9.5, 9.25.
9불, 9불.
미쳤다, 미쳤다.
8불, 8불.
와, 8불. 어, 왔다, 왔다.
Morning boy guys, bullshit.
아, delivery도 빨라.
어.
9불짜리 피자 왔다.
야, 솔직히 씨발 9불이면 진짜 괜찮지 않냐?
와. 이게 9불이라고? 말이 안 돼.
이제 드시면 됩니다, 그냥 빨리.
아우, 얼른 드시죠. 오늘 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
오늘?
예. 네. 아니, 저 때문에, 왜.
일주일 동안 고생이 많았습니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힘듭니다.
진짜 너무 힘들었지.
너 가고 이제 나 이제 누워 쉴 거야. 이제 아무것도 안 해.
<laughs>
그럼 사람들이 돈에 대한 신뢰를 잃어. 은행들이 망하잖아. 야, 개개인이 망하면 은행은 안전하겠지 하는데 은행이 망하잖아.
어.
그러면 바뀌지 않는 가치는 뭐야?
금!
금이지.
지금!
금은 야 진짜 몇천 년부터 귀한 존재잖아. 금은 금이야. 빨리 금을 사야 돼. 금. 골드.